그런 거는 이제 좀 정리를 하고 사업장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넓혔는데, 아, 나는 이제 좀 더 다른 쪽으로 연결해서 좀 갈라 그러면 그것도 오래 해도 상관은 없고요.
어, 어, 음.
예.
오.
그러니까 그쪽으로도 활발하게 이동을 하면서 다녀도 되니까 내년 수정까지. 안녕하십니까. 천태암 장군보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오늘 주제는 이제 뱀띠 분들의 2023년 하반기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해요. 이분들 하반기 운세 좀 알아보기 앞서가지고 선생님들 엄청 많은 분들 만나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중에 뱀띠 분들한테 선생님이 조금 느껴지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뱀띠들은 좀 우울감도 많고,
우울감, 음,
외로워하고, 예.
외로워한다.
겉으로는 사람들한테 표현을 안 해도 혼자만의 세계를 좀 가는 거 많아요.
어,
그리고 이제 도전이나 뭘 하려면 이거는 정말 돼야 되냐.
어, 음,
전에 내가 용띠 얘기했잖아요.
용띠요?
용띠는 성품이 이렇다 얘기한 적 있잖아요. 그때 용띠는 자기가 할 수 있으면 말을 하고 생각으로 장기를 다해서 말을 한다 그랬잖아요.
네네네. 음,
근데 뱀띠도 조금 비슷한 성격이 있어요, 성향이. 근데 좀 많이 예민하고, 내가 이제 한 가지의 이거를 목표를 딱 잡고 간다고 하면 그거를 이제 많은 걸 찾아가요.
어, 어, 음,
찾으면서 검색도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도전하려고 용기를 내는데, 이게 이제 자기 틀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
어, 음, 딱 맞아떨어져 된다고요?
예, 생각한 대로.
어,
그런데 이렇게 될 것 같아 하면서 이제 도전을 시작을 하는데, 거기에서 좀 누가 야, 이게 좋대.
네, 어, 어,
내 말을 안 들어. 근데 이제 그래? 그러면 좀 생각을 해봐요. 그런 거 그게 낫겠네 하고 그렇게 변경을 가다 보면 아니잖아.
어, 음, 아,
그러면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 반듯한데 이 틀에 넘어간 거야 지금. 그러면 왜 내가 이걸 넘어갔지?
어, 아, 그러면서 더 힘들어하게 되고,
예, 그러면 방황도 좀 하고, 그러면 이제 자기 공간에 들어가 있든가, 남자든 여자든 그게 좀 강해요.
어, 음, 음,
그래서 사람들하고 어울릴 땐 잘 어울려도, 그걸 자기가 목표를 잡았을 때는 누가 불러도 나가지 않아요.
음, 음,
자기 생각을 그게 정리가 되고 해결이 딱 돼야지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이 거의 공황장애나 우울증, 조울증, 뭐 이렇게 조절 못하고 감정 조절 못해갖고 하루 종일 울고 불고 울고 뭐 그래야 나중에는 누구한테 해결이라도 해달라고 할 때는 있어요, 여자들은.
어, 음, 어, 어, 어,
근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갈팡질팡인 거예요. 마음을 못 잡을 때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게 한 번 오면 힘들어요, 헤어나오기가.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그래서 겁을 좀 냅니다.
아, 그럼 이분들을 힘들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은 혹시 마음의 병 그런 건가요?
그렇죠. 마음의 병. 그것도 맞고, 이제 자기가 상처를 좀 어떤 면에서 이제 학교 다닐 때 혹시나 학폭이나 따돌렸든가 아니면 부모님이 일찍 이별을 하셨든가 그러면 이제 혼자 그 성장기를 겪고 그러면서 우울감 그런 게 좀 많습니다.
아, 네. 어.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분들 좀 이렇게 짧게 알아봤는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의 일이니까.
올해 좋아요.
좋나요, 올해?
예.
이분들한테 좀 좋은 부분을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서 좋은 나이 수준이
네.
신사세 23살.
23살.
남자는 이제 군대나 이렇게 갔다 왔으면 이제 다시 이제 대학교 다니는 애들은 이제 다시 이제 들어가는 형상을 생각을 해서 하는데 지금 하반기 때 들어가지는 않잖아요.
어. 음.
내년 상반기로 들어가니까 그럼 뭐 요때 알바나 연애,
그죠. 그죠. 음. 연애.
이제 여자친구를 만나든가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소개받는 거.
오. 어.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돈이 필요하니까 이제 알바를 좀 많이 하면서 활동 수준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아.
그래서 그 시점이 좋고, 근데 이제 뱀띠들이 길 조심,
어. 길 조심.
길 조심 좀 해야 돼요.
어떤 것 때문에요?
이제 다리가 좀 많이 이렇게 겉으로는 튼튼해 보여도 하체 쪽이 약한 사람들이 좀 대부분 있어요.
음. 어.
여자나 남자나.
음.
그래서 그건 조심해야 되고, 뭐 여자 쪽으로 23살이면 이때는 이제 대학교 뭐 2년제, 3년제 막 이렇게 가고 4년제까지 가는 애들은 뭐 취업 미리 예비로 취업을 해서 막 이제 일을 또 받아들이고 사회 경험을 하는 형상이 좀 있는데, 그래도 이제 알바를 많이 하죠.
음. 음. 어. 음. 어.
그리고 이제 특히 이때는 남자의 눈을 뜨니까 연애, 애정 <laughs> 그런 게 좀 많이 들어와요.
음. 음. 아. <laughs> 연애. 아. 그게 좀 좋게 보인다.
예.
아.
그리고 이제 시험이나 자격증이나 이런 걸 많이 해도 해보라고 많이 들어와요. 그 앞전에서부터 계속 들어와 있는 형상이 있으니까.
어.
그리고 이제 또 보면 35.
35이요?
생기보통 다 갖고 올해 활동 수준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때는 남자들이 요때 한번 직업을 또 이제 옮기려고 하는 수준이 있어요.
음.
그때 이제 이동수나 이런 거는 다 들어와 있고, 이사 수준도.
어. 오. 오.
상반기, 하반기 있는데 하반기도 있어요.
어.
하반기는 지금 6월 달부터 들어와 있었어요.
어, 6월 달부터요?
예, 6월, 7월, 8월, 9월 이 달수가 있습니다.
오. 어. 이분들 약간 그런 거 계획이 있었던 분들은 그냥 자신 있게 과감하게 밀어붙여도 좋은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35 수준에는 이제 이때는 이제 애를 키우나 뭐 한다 말하면서 엄마들이 많이 바빠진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그때 한번 애를 하나 더 갖고 싶은 엄마들은 <laughs> 계획 잡아서 해도 되고.
네.
<laughs>
<laughs> 되게 사랑이 넘치는 뱀띠분들이네요.
그죠. 그리고 이제 여행을 코로나 때문에 못 간 적이 많았잖아요. 이제 요번에 뭐 해외를 나가고 싶다 뭐 그런 것도 괜찮고.
음.
47이 올해 더 좋아요. 47은 성주가 들어와 있고, 그 앞전에도 한 3년 고비를 했다 그러면 그 앞전 3년이 더 좋았고, 근데 이제 이게는 이제 재물 운수전으로 들어온 형상이 있어요.
성주. 네. 음.
이 47에 50줄에 가서 제복 들어온 사람이 있지만 47에 제복 들어온 사람들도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지금 올해 들어온 형상이 있습니다.
올해요?
예. 근데 이건 상반기 때 들어와 있는 게 아니고 상반기 때는 정리 정도.
오. 네.
그러니까 내 문서가 좀 세금 좀 많이 나가고 좀 안 갖고 가도 될 거는 그런 거는 이제 좀 정리를 하고 사업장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넓혔는데 아 나는 이제 좀 더 다른 쪽으로 연결해서 좀 갈라 그러면 그것도 오래 해도 상관은 없고요.
정리 정도. 음. 어. 어. 음.
예.
오.
그러니까 그쪽으로도 활발하게 이동을 하면서 다녀도 되니까 내년 수정까지는 좋거든요, 이분들이.
네.
그러니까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자꾸 이제 문서를 자꾸 이게 넓힌단 말이에요. 이때는 이제 돈을 알아요.
음. 돈을 안다고요?
예, 이때는 이제 경험 앞전에 다 경험도 해봤고, 크게 나간 적도 있고, 그래서 다시 이룬 적도 있고.
어. 어. 음.
그러니까 이때는 돈도 무서운 것도 알고 돈을 어떻게 불리는지도 알아요.
어.
요 시점이.
어.
그러니까 이제 제 복을 받아들이는 시점 사람들은 올해 이제 늦밤까지 내가 몰고 갈 수 있는 뭐 건물을 상가를 사든가 아니면 뭐 땅을 사서 묵혔다가 거기다가 이제 자기가 이제 뭘 져서 임대사업을 해주든가 그런 것도 많습니다.
아. 어. 네. 어.
그리고 이제 59, 올해 9곱에 넘긴다 그래도 이때는 건강 체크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59. 건강 체크요. 어.
해야지 이제 노를 넘어가니까.
네네네.
근데 그렇게 뭐가 나쁘다 안 좋다 이런 소리는 많이 들은 사람은 몇 없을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작년 수전에 이분들이요 운수나 이런 걸 좀 많이 못 받아들였어요.
오. 네네네.
예, 그래서 상반기 때 그 운수를 작년 운수를 좀 맞받아쳐서 받아들인 시기 있어서 좀 거꾸로 생긴 것도 하고 몸이 좀 많이 바빴다가 지금 이제 수금이나 이렇게 조금 안 됐다가 이게 음력 4월달 5월달 안 됐었거든요.
어. 어. 네. 어. 음.
그 시점 빼고 이제 뭐 사업하는 사람들은 수금이 이제 돌아가는 현상이고 지금 6월달 7월달 8월달 요때는 그러면 내년 수전에는 활동이 많이 없다 해도 상반기 때는 없어요.
어. 음. 네.
그 활동이 많이는. 근데 하반기 때 또 들어와 있어요, 이분이.
네네네.
그러니까 그 시점에 그잖아요.
어.
석 달 좋으면 후딱 받아먹고.
아하하하하.
<laughs> 이분들은 머리가 좀 많이 영릭할 겁니다.
음.
경험이라는 것도 많고 겪은 것도 많지만 이제 어떻게 내가 이렇게 놓다 뺐다는 걸 할 줄도 알고 요 때는 또 로또 막 사는 현상이 많아요.
음. 음. 음.
<laughs> 나이 드셔서 재미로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혹시 알아?
아. 음.
내가 요때쯤에 하마 맞을지? 막 이러는데 1등은 좀 힘들지만 <laughs> 2, 3등?
아. 어.
꾸준히 한 사람들 하시면 올 겁니다.
네.
어찌 보면 이것도 횡재라는 느낌.
그쵸. 응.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해 주신 거는 이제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직접 방문해가지고 자신의 사주를 넣고 얼굴 뵙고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는 건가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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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주를 놓도요.
네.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사주에 이거에 대해서는 보긴 보는데 이제 신점 0점이라는 거는 0으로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만약에 뭐 혈압이나 목 디스크가 있다, 뭐 혈관 질환이 이제 집안에서 뭐 그런 게 있다 그러면 그걸 벌써 표시를 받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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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제 허리가 안 좋다, 뭐 어디가 안 좋다, 소화가 안 좋다.
음.
특히 이제 건강 수준으로는 먼저 봐주거든요. 난 건강해야지 돈도 많이 벌고 뭐도 들어간 것처럼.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거 유지로 많이 봐주면서 이제 사업한 사람 사업 유지로 이게 콕콕 집어줘요.
어. 어.
그러니까 점 시간 좀 길 때도 있어요.
어.
<laughs> 그거 예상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laughs> 아,
4, 50분 걸려요, 좀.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이 정도면 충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